네, 안녕하세요. 이백팔십삼 번부터 평행사변형 어, 유형별 풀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양이 좀 우스꽝스러운데요. 이게 평행사변형이라는 성질을 꼭 이용해야만 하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씨, 에이비씨의 넓이가 이십육이라는 어, 이거를 이제 꼭 써먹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디씨하고 우리가 씨이가 같다는 거. 이 같다는 거는 우리가 뭘 이용하기에 편리하냐면요. 그 디비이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의 비가 일 대 일이라면 넓이의 비 또한 일 대 일이 된다는 사실, 어, 요거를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 풀기 전에 이거부터 알아주셔야 됩니다. 여기의 비율이 일 대 일이다. 응? 그러면 두 삼각형의 비율은 넓이의 비율이요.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의 넓이의 비율은 밑변의 길이의 비율과 똑같이 됩니다. 네, 이렇게 넓이의 비율이 되는 거, 그 사실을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삼각형이 이렇게 이걸 전체를 보지 말고 구분, 부분으로 나눠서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삼각형은 일 번 해가지고 일 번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삼각형 넓이를 따로 구해서 이거를 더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예. 한꺼번에 하려고 그러면 이거는 어, 이 사각형의 형태도 불분명하고 이 사각형의 넓이 공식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 번 삼각형과 이 번 삼각형의 넓이를 따로 구해서 더해주면 그게 이제 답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보세요. 일 번 삼각형의 넓이는 바깥에 있는 평행사변형 넓이의 사분의 일입니다. 그죠? 그렇죠? 예, 그렇게 되고요. 또 이 번 삼각형의 넓이는 D, D, 디비이 삼각형 있죠? 요 삼각형의 딱 절반입니다. 왜? 밑변이 일 대 일로 끊어졌기 때문에. 근데 이십육을 언제 쓰냐? 에이비씨 삼각형이라는 거는 또 평행사변형의 절반입니다. 그럼 전체 평행사변형은 이십육의 몇 배가 될까요? <coughs> 이십육의 두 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평행사변형은 이십육의 두 배가 되고요. 일 번 삼각형의 평행사변형 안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는 전체 사분의 일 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디비이 삼각형은요. 아까 에이비씨 삼각형이랑 넓이가 같은 애가 디비씨예요. 네. 근데 디비씨 넓이랑 비씨이 넓이랑 같잖아요. 그러면 끝났죠? 알겠죠? 이렇게 힌트를 받으셔서 푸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자, 이거는 평행사변형의 어떤 공식을 알고 들어가야 되냐면요. 이게 있었잖아요.
평행사변형 임의의 한 점을 찍어서 꼭지점이랑 연결해서 나오는 삼각형이 있잖아요. 이 삼각형을 색칠했을 때, 자, 위에든 아래든 이 삼각형 두 개 하늘색으로 칠한 거, 이 삼각형 두 개 합친 거의 넓이는 전체 사각형의 평행사변 넓이의 절반이다라고 했어요. 이분의 일 배입니다. 그걸 알고 풀면 되는 겁니다. 네. 그 공식 따로 하고 이 공식 적용 못하면 큰일 나죠. 이걸 가지고 이걸 푸셔야 됩니다. 피에이디하고 피비씨의 넓이의 비율이 이 대 오래요. 그래서 전체 사각형 넓이 나왔죠. 백십이. 그럼 이 색칠된 두 개 하늘색 부분의 사각형, 삼각형의 넓이는 전체 사각형의 절반입니다. 왜냐면 이 파란 부분과 이 여기 반대쪽에 있는 이 삼각형 두 개를 합치면 평행사변의 넓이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 합친 거와 요거 두 개 합친 게 백십이므로 어? 이거 두 개 합친 거가 전체 넓이의 절반이 됩니다. 이거는 증명도 했어요, 전에. 그러니까 써줄게요. 공식을 다 아는데 문제 적용 못하면 이제 큰일 나죠. 그죠? 삼각형 에이비피와 삼각형 씨디피, 씨디피 넓이를 합친 거는 반대쪽 삼각형 에이씨피와 반대쪽 삼각형 비디피, 비디피 넓이 합과 같더라. 자, 두 개 넓이가 같다는 거는 전체 평행사변형의 절반을 차지한다는 말입니다. 얘가 절반입니다. 그러니까 요 위에도 색칠해서 이 색칠한 거랑 이 색칠된 이 두 개의 삼각형 있죠? 위아래로 된 이 두 삼각형의 넓이는 전체의 절반이다. 이게 힌트입니다. 그러면 전체 넓이 백십이 나왔죠? 그럼 두 삼각형 더한 거는 백십이의 절반인 얼마가 될까요? 백십이 나누기 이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두 개의 넓이의 합이 나오면 요거 비례 배분 들어가면 됩니다. 이 비례 배분 모른다 그러면 육 학년 거부터 다시 하셔야 됩니다. 다시 설명할게요. 이 임의의 점으로 이루어진 삼각형 네 개가 있는데 위아래 더한 거는 양옆에 더한 삼각형 넓이와 같다. 그러면 위아래 넓이의 합은 전체 사각형의 넓이의 절반이다. 전체 사각형 넓이 나왔습니다. 그럼 절반 할 수 있죠? 그럼 얘네들 더한 게 전체 사각형의 절반입니다. 근데 얘네들의 비율이 이 대 오예요. 그럼 이 대 오의 비율로 비례 배분하세요. 그러면 답이 나옵니다. 그 다음 이백구십팔 번 문제. 이거는요, 어떻게 보면 더 간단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요, 지금 X가 어, 일로 접었어요. 그럼 여기가 접은 각이 돼서 같죠. 이렇게 같은 거죠. 그쵸? 그 다음에 그 에프비, 에프비디 삼각형을 유심히 바라보게 된다면 이게 접은각이니까 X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를 보냐면요. 어, 이 X의 엇각을 봅니다. 그러니까 씨디비의 엇각은요. 씨디비의 엇각은 어느 각일까요? 여기가 되겠죠. 씨디비라는 X의 엇각은 에이비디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X가 되는 거예요. 보여요, 이게? X가? 자, 이거 보세요. 이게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엇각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커다란 삼각형 에프비씨, 에프비디 삼각형은 이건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면 문제를 못 풀어요. 이거는. 끝났죠? 꼭지각이 팔십육 도인 에프비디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밑각을 구하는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 밑각 구하는 거 알잖아요. 그죠? 어? 끝났어요. 이렇게 간단하다는 거죠. 알겠죠? 다시. 자, X가 접었어요. 위로 올라갔죠? 여기가. 그리고요. 또한 비디씨 삼각형, 비디씨의 X의 엇각은, 엇각, Z각으로 올라가 보세요. 그럼 에이비디가 되잖아요. 그래서 에프비디 삼각형을 유심히 쳐다보면 밑각 두 개가 같아지는 거죠. 어, 이등변이로 생각 안 해도 됩니다. 그냥 팔십육 도와 X와 X를 더해서 백팔십이 나왔더라. 그렇게 해서 X를 구하는 거죠. 알겠죠? 이렇게 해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백일 번 같은 문제, 삼백일 번 같은 문제, 삼 대 사다. 삼 대 사, 뭐 비례 배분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비율이요, 무궁무진해서 어느 쪽에 나올지 몰라요. 이 정확히 삼 대 사가 어느 부분인지 딱 짚어봅시다. D, D가 어딨어? D, 디피큐, 디피큐가 이제 삼입니다. 그러면 이제 비율이니까 얘가 삼 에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비피큐. 얘는 이제 삼이다. 그럼 사 에이라고 쓸게요. 이렇게 써놓고요. 이제 X를 구하래요. 그런데 여기가 지금 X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여기 안에서 만들어진 피비큐디 사각형이 무슨 사각형입니까? 그건 좀 아시죠? 예, 사각형 피비큐디, 피비큐디는 평행사변형입니다. 예, 평행사변형 하면 뭘 써야 돼요? 대각의 크기가 같다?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다. 그것만 쓰면 답이 솔직히 다 나옵니다. 근데 이게 왜 평행사변형이냐? 음. 지금 여기 삼각형에 지금 요 에이피비 삼각형하고요. 그 다음에 피씨디 삼각형이 합동이에요. 그래서 대변의 길이가 같고요. 그 위에 있는 둔각삼각형 보이죠? 얘네들도 합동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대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얘 안에 있는 아이는 평행사변형이 되는데 평행사변형이 아니까 이제 X를 구하라는 거예요. 육십사 엇각 들어가 보세요. 육십사의 엇각은 얼마예요?
여기가 사 에이예요. 사 에이. 육십사의 역각이. 그러면은 이 A라는 애가 몇 도인지를 알면 이거 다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사 에이는 육십사다. 그래서 A를 구하는 거예요. 예. 그럼 A가 구해지면은, 자, 보세요. 여기 있는 각과 여기 있는 각을 합치면 백팔십이에요. 그럼 A가 구하면 사 에이, A가 구, 얘가 육십사잖아요. A 값을 구하면 삼 에이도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 전체 값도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요 전체 값과 이 전체 값을 더해서 백팔십이 된다는 거죠. 예, 그렇게 하면 이제 문제가 풀려질 겁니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 문제. 이것도 별표였네요. 자, 이, 이것도 내가 아까 말한 평행사변형 안에 임의의 점에다가 찍고 꼭지점을 연결한 삼각형 네 개로 이루어진 삼각형은 양옆에 두 개의 합과 위아래 두 개의 합이 넓이가 같다. 그러면 전체 넓이의 전체 넓이의 어, 반이 된다는 거죠. 양옆을 더한 거랑 위아래 더한 거는 전체 넓이의 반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자, 이제 봅시다. 어, 피에이비가 얼마예요? 피에이비가. 피에이비가 이십사인데 피에이비가 사래요. 그럼 이걸 비례배분을 쓰는 건 아니잖아요. 전체가 나왔을 때 비례배분인데 피에이비가 비율이 사인데 피에이비 실제 넓이가 이십사예요. 그러면 피씨디 넓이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피에이비 대 피에이비 대 피씨디의 넓이가 사 대 오라고 했어요. 비례식이에요. 이건 비례배분이 아니라. 그러니까 비와 비율에서 비례식도 있고 비례배분도 있잖아요. 비례배분은 B, 이 사와 오의 비를 묶어 있을 때가 비례배분이고 이건 따로따로 됐을 때는 비례식으로 해야 돼요. 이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 지금 이게. 그러니까 사 대 오는 피에이비가 지금 전체 넓이가 피에이비가 이십사로 실제 나왔잖아요. 그럼 앞에 있는 게 피에이비입니다. 얘가 이십사라는 거죠. 그런데 피씨디 넓이는 몰라. 이렇게 해서 피씨디 넓이를 구하는 거죠. 그런데 피에이비 넓이랑 피씨디 넓이를 합한 거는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이에요. 항상 그렇다고 했잖아요. 자, 그 원리를 가지고 풀면 끝납니다. 피에이비 삼각형과 피씨디 삼각형을 더한 거는 어, 전체 평행사변형 넓이의 반이 됩니다. 항상. 예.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의 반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피씨디 구할 수 있죠? 피씨디 구하면 피에이비와 피씨디를 합하는 거예요. 그 합한 게 평행사변형 넓이의 절반이에요. 그런데 평행사변형 넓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구할 수 있죠? 그죠? 예, 시간, 어, 자세한 정리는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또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세한 정리는 안 하고 삼백삼 번 들어갈게요.
삼백삼 번 이거 만점 도전 뭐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얘 뭐냐면요. 속력만 알면 돼요. 속력만. 예, 지금 얘가 어떻게 가냐면요. 어, 여기 A라는 점에서 Q, Q, A라는 점에서 어떻게 간대요? A라는 점에서 꼭지점 D까지 이제 P가 움직이는 거예요. P라는 게 이게 자동차라고 생각하세요. A라는 위치에서 P라는 자동차가 움직인대요. 그런데 매초 일 센티미터가 뭐냐면 일 초에 일 센티미터씩 움직인대요. 그런데 지금 삼 초를 이미 갔어요. 그럼 몇 센티미터 갔어요? 삼 초를 갔으면? 삼 초 동안 자, 자동차가 달렸어요. 어? 장난감 자동차가 삼 초에 그러면 몇 센티미터 간 거예요? 삼 센티미터 간 거잖아요. 그럼 이미 여기는 삼 센티미터 갔어요. 얘는요. 얘는 삼 센티미터가 들어간 거죠. 갔죠? 그런데 또 밑에는 멈추고 또 얘는 또 어떻게 했대요? 삼 센티미터 갔는데 근데 밑에는 이제 B, B라는 지점에서 Q라는 자동차가 이제 또 달립니다. 달리는데 일 초당 몇 초 삼 센티미터는 일 초당 삼 센티미터가 달리는 거예요. 일 초당. 그러면 이 초면 몇 센티미터 달려요? 몇 센티미터? 아니 일 초에 삼 센티미터가 달리면 이 초면 몇 센티미터가 달려요? 육 센티미터가 달리죠. 그래서 지금 문제는 자, P라는 자, P라는 어, 자동차가 A를 출발한 지 몇 초 후입니까? 그랬잖아요. 그래서 X초 후라고 쓸게요. X초라고 할 때 그러면 얘는 이미 삼 센티미터 갔으니까 삼 더하기 X씩 계속 달리는 거고요. 얘는 지금 어떻게 달리냐면은 삼 엑스씩 달릴 거잖아요. 그 삼 엑스씩. 근데 지금 십구에서 삼 엑스씩 달리니까 지금 여기 길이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 길이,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P가 움직인 거리는 이렇게 되고 이제 Q가 움직인 거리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P, Q가 움직인 여기 여기 색칠된 부분에 움직인 거리는 십구에서 삼 엑스를 뺀 거예요. 이렇게. 왜냐면은 지금 여기가 평행사변형이 되도록 하는 거니까 십구에서 삼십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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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까 그만큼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아지는 지점이 몇 초 후인가. 그래서 얘랑 얘랑 같다고 놓고 방정식으로 풀어나가는 겁니다. 잘 해보세요. 네, 그리고요. 다음 마지막 하나죠. 네, 삼십오 번.
네, 삼십오 번 문제. 자, 자, 삼십오 번 문제 볼까요? 자, 이렇게 생긴 거 어떻게 할까요? 이거 보조선 긋습니다. 이렇게 그냥은 못 풀죠. 닮음 해가지고 풀 수도 있는데 지금 평행사변형만 배운 상태다 생각하고 이렇게 보조선을 긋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평행사변형 하면은 대각선으로 그어진 삼각형 네 개는 전체 넓이의 몇 분의 몇이에요? 이거 하나요. 예. 얘는 전체 넓이의 사분의 일이죠. 그런데 여기 지금 이렇게 자른 거예요. 지금 길이가 같게. 반띵한 거 아니에요? 반 자른 거예요. 사분의 일을 잘란 전체 넓이의 사분의 일인데 또 반을 잘랐어. 그럼 팔분의 일이죠. 어, 요거 밑에 거요. 예를 들어서 요거 전체가 아니라 요거 여기만 여기만 하면 팔분의 일이죠. 이거. 예, 팔분의 일이죠? 예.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G라고 하면은 어, 삼각형 피이지는 음? 피이지 보이죠? 피이지는 삼각형 에이비이에프의 팔분의 일입니다. 평행사변형. 그쵸? 그쵸? 네. 그 다음에 얘도 이제 보조선 그을게요. 이거는 어떻게 볼까? 이렇게 그으면은 요 오른쪽도 보세요. 평행사변형. 에프이씨디 삼각형도 원래 여기가 사분의 일이었는데 반을 또 잘랐어. 요 길이가 같으니까. 그러니까 이 삼각형은 여기 안에 있는 평행사변형의 이분의 일인데 그 이분의 일을 또 이분의 일 뺐어. 그러니까 얘랑 지금 똑같지 않아요? 팔분의 일. 그러니까 얘도 이 평행사변형의 팔분의 일이고 얘도 이 평행사변형의 팔분의 일입니다. 그럼 전체로 봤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예, 둘이 합쳐도 똑같겠죠. 알겠죠? 여기까지.